떠몽. Hi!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떠몽입니다. 떠몽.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의 황학동 중고 주방 가구 거리입니다. 이곳은 주방 물건들과 가구들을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혼자 자취하는 친구에게 자취할 때 필요한 작은 그릇이나 가구들을 선물해 볼까 합니다. 그럼 그릇하고 가구 구경하러 가보자. 구경하러 가보자고. 떠몽. 이제부터 황학동 거리를 구경을 해볼 건데요. 저도 이 황학동은 처음 오는데 이 골목골목길이 옛날 서울 거리 같고 그래가지고 정감이 가고 골목골목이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이곳은 주방 물건을 파는 곳 옆에 가구를 파는 곳도 같이 있고요. 생각보다 거리의 크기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골목 하나가 다가 아니라 거의 지역이 다 주방이랑 가구 파는 곳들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시장, 도로, 가구, 그릇. 이게 그 나무 데크거든요. 그 카페나 어디 매장 들어갈 때 나무 데크 깔린 거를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때 사용하는 이게 방부목입니다. 오, 이 콘치즈판, 철판 그거에 잘 나오는 거. 어, 배틀그라운드다. 지금 한번 쭉 훑어보니까 가구는 대부분 의자인 것 같고요. 주방 물품은 그래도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친구가 이제 혼자 살기 때문에 그릇 이런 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될 수 있으면 접어서 쓸 수 있는 테이블하고 의자, 그 다음에 그릇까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몽. 아, 그 저 아까 철판 하나 사가지고 그 치즈 콘구이 해먹으면 딱인데. 아, 그거 하나 사고 싶긴 한데 저희 집도 그렇고 친구 집도 인덕션을 쓰고 있어가지고 저거를 쓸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사고 싶냐? 가스레인지에 살까? 아, 아니다. 나 너무 쓸모없다. 선생님, 이런 그릇들도 소량으로 이렇게 한두 개 살 수 있나요?
요 안쪽으로 가시면 본 매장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친절하시네. <laughs> 오호호호, 다행이다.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이건 딱 초밥 먹을 때 나오는 장국, 장국 그릇. 이거 하나 사줄까?
오, 떡볶이 감성. 근데 사장님 이거 가격은 어떻게 봐야 돼요?
이런 건 소량으로 못 써요.
아, 이런 건 소량으로 못 사요? 음, 못 사. 까비.
천삼백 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천이백 원이요?
이천오백 원.
그럼 이천오백 원.
응. 오백 원, 삼천 원.
아, 네.
요거 이천 원, 오천 원.
이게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
이만 원이요? 황학동 거리에서 주방 물품과 가구를 구경했는데요. 이곳에서는 카페나 그런 매장을 창업하시는 분들이 위주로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대부분의 매장들이 소량 구매는 어려웠고요. 그리고 저는 자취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소량으로 사주기 위해서 왔다 보니까 쉽지는 않았는데요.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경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보셨던 것처럼 미니 테이블하고 분식점 분위기가 나는 그릇까지 구매를 잘했습니다. 이 초록색 그릇은 새 거여도 천오백 원, 이 노란색 그릇은 중고기 때문에 단돈 오백 원. <laughs> 이 오백 원 그릇 이건 못 참지. 이제 친구 집 앞에 도착을 했고요. 선물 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할라나. 여시
이 친구
왔다게 선물일세.
뭔데?
내가 그, 그토록 말하던 미니 테이블.
어! 우리끼리 쓰겠지?
아, 그럼 무조건.
너 쓰려고 가져왔지?
아, 그럼 무조건이지. 깔끔? 어, 어, 우...
야, 이거 화투치면 딱일 것 같긴 한데.
아이, 아이, 두 번째 선물 보세요.
아! 씻은 건 맞지?
한 번 더 씻어서 써야지.
아, 아 진짜 쓰던 거야?
아, 새 거야.
아, 그래?
아, 이거 사온 거야.
아, 아, 저 포장마차에서 뿌려온 줄?
아이, 무슨 소리야, 씨. 아씨, 지금 사왔어, 그거. 만족?
뭐 공짜니까.
<laughs> 만족!
공짜는 언제나. 공짜는 언제나.
이씨, 씁쓸하구만.
살림이 하나 늘었구만.
<laughs>
테이블 저거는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
자, 그럼 선물도 잘했으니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떠몽, 떠몽.
아.